우주야.
짜잔!
우와.
우와, 우주 거 크리스마스 케이크야?
아.
우와.
우와.
같이 만들어보자.
응, 우주야, 멜로 뿌려자.
음.
이거 먹어보자.
음? 우와, 뭐가, 뭐가, 뭐가 있어?
뭐가 있지요?
이거 뭐야? 우와.
짜짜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네?
어?
우와. 자,
아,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쨌든 거야? 엄마 이거 어쨌든 거야?
누가 할 거야?
엄마 해줄게.
응?
왜?
그냥 이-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바르는 거네, 이제.
음, 바르고 이거 그냥 꽂는 건가 봐.
음, 봐봐. 우주가 여기다 생크림 발라볼 거야?
어, 어, 응,
봐봐, 기다려봐. 봐, 꺼내줄게.
우리 촛불도 불면 되겠다, 그치?
우와! 우주가 여기다 생크림 이제 발라보자.
우와.
응. 어, 책구리 어디 갔어?
어떻게 바를 거야? 생크림 여기 있네?
책구리, 책구리, 응,
우와, 아빠도 이거 처음 봐.
그거 잘라야 돼.
이거 빵집에서 봤던 건데.
아, 이만큼만 잘라.
우주가 이거 짜봐.
응,
아, 나온다!
거기다 예쁘게 올려, 우주가.
우주가 계속 해봐.
응.
응. 오케이. 무슨 맛이야?
아빠도 먹어봐.
맛있어?
응, 아빠도 먹어봐.
그래? 음, 야미. 맛있잖아.
아빠 해봐. 뭐 먹어?
<laughs>
우주야, 그걸로 있잖아.
응,
어, 뭐야?
<clears throat>
뒤에서 나왔어.
응.
터졌어?
어,
잘했다. 이렇게 바르면 돼, 우주야. 아빠도 할 줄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발라봐.
아빠 조금.
우주도 이렇게 엄, 엄마처럼 이걸로 바르. 아니, 바르라고. 발라봐.
어, 뒤에서 나오는데?
그거 잘못해서 그래, 줘봐. 그거 왜 이렇게.
우리 하나 먹어.
아니, 먹지 말고 우주야. 케이크 만들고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이렇게 발라봐.
아빠, 우, 엄마가 짜주면 아빠 바를게. 우주랑.
잠깐만. 여기를 다 터트려놨어.
우주 한 번 먹고, 우, 우주 한 번 먹고,
우주 이빨 이, 그 조심해야 돼. 그렇게 먹 아니야 아니야 그거 이거 조심해야 돼.
우주야,
이거 아야해.
그리고 뭐 생크림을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우주 거는 우주 포크나 수저로 해야겠다.
어느 저거,
이걸로 하면 아야해 핑크.
응,
이거 하면 우주 입에다가 넣을 것 같은데 계속 아야 할 것 같은데 이걸로 하자 우주는.
응.
이렇게 이렇게.
펴 발라봐. 응, 발라봐.
우주 한 번 먹.
또 먹어? <laughs> 먹기만 해.
아, 안 돼! 아빠는 피고 있네. 우주도 펴야지. 응? 우와, 눈 쌓인 것 같네, 우주야. 그치?
먹느라 바빠.
맛있어?
우주, 우주, 벌써도 한 번 먹어봤어. 묻어도.
아,
제발.
아, 귀여워. 에이, 그렇게 날리면 안 돼.
우주가 먹으면 돼, 그거.
여기다 이렇게 이쁘게 발라줘요.
우주가 먹어도 돼, 그거.
응.
어, 예쁘게 발라줘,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지 말고. 아빠처럼 저렇게 예쁘게 발라봐.
우주 갈 거야, 저거.
이거 우주가 하면은 터져. 아빠도 잘못해서 터졌잖아.
응.
이렇게 잡고 해야 되는데 아빠도 못해가지고.
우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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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걸로는 안 돼. 이거 다 바른 다음에 꽂는 거야, 예쁘게.
응, 저거 또.
이거, 이거 먼저 발라야지.
우주, 우주
발라야지.
아빠, 그 아빠만 발라?
저거, 우주가 저거 줄 거야.
어떤 거?
저거.
이거?
응.
그거 부러지면 우주 이따가 촛불 후 못 불어.
그럼 우주가 저거 줄 거야.
음, 거기다 옆에다 놔.
응?
아휴, 너희 둘 다 똑같네.
음,
생크림 맛있니?
음, 야미.
응, 너무.
그러니까 살찌지. 우주야, <laughs> 그거 퍼먹지 말고 발라야지. <laughs>
우주 다 했다. 이번에 이거 할 거야.
다 했어?
이거 크리스마스 꽂아야지.
이거 꽂아야지.
트리랑 산타.
그리고 아빠하고 같이 귤도 위에다가 올려보는 건 어때?
좋아.
귤 올려봐봐.
저거, 저거.
아, 아빠 하나씩 올릴 거야.
응, 귤 올려봐. 예쁘게 우주가.
응.
여기다.
응.
우주, 아니, 올려서 우주야. 응, 예쁘다, 그치?
우와, 이거 눈 속에 들어갔어. 귤, 오렌지.
우주야, 이번엔 산타 할아버지도 넣어볼까?
아니, 귤 먹어.
아니야?
귤 넣고.
너 그 손가락은 좀 빼줄래?
아, 어?
<laughs> 귤 케이크네.
응?
그렇게 그래.
그럼 하나 먹, 먹어, 먹어보세요.
하나 먹어보자. 따따 할아버지는 너잖아.
응. 어디다가? 우주가 놔줘.
우주가 산타 할아버지 꽂아줘. 어디다 꽂을까? 그치. 이거는?
어? 이거는 메리 크리스마스네.
이것도. 꽂아봐. 이것도. 이거는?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저거? 또 없는데?
저 이거 꽂아나고, 저 이거 꽂아나고,
우주가 만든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이거. 좀비 때 이거 할 거야.
그거 할까?
응,
알았어. 엄마가 까줄게. 그거 줘봐.
응,
엄마가 까줄게. 그거 우주가 촛불도 꽂아봐.
응?
그리고 우리 초 불어보자.
응? 우와.
우주가 만든 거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엄, 엄마 어디가 꽂을 거야?
응, 엄마 줄게.
응?
조심히 꽂아.
어?
자, 하나씩.
하나.
됐어. 그냥, 그냥 됐어. <laughs> 아빠가 잡고?
그거 맛있지? 아,
우주가 만든 케이크 너무 이쁜데? 우리 같이 촛불 불어보자.
그러니까.
이거 너무 가까우면 엄마가 불 붙일 거야. 불 붙일 건데 위험해.
왜 어디 갔어, 왜?
불 엄마가 이제 해줄 거야. 봐봐.
응?
우주가 노래 불러?
응?
엄마 너무 더워.
무서워?
눈부셔?
아니, 너무 더워. 빠이빠이가 났다도 너무 더워.
음, 우주 무슨 노래 부를 거야?
무슨 노래 부를까?
뽀로로, 뽀로로 노래.
뽀로로?
뽀로로 노래?
노래 불러줘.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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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어, 뜨거워, 뜨거워, 우주야.
안 되지. 우주야.
뜨거워, 뜨거워. 그거 우주가 노래 불러봐.
너 그러다가 손 아야 해봐야지. 제발.
징글벨. 흰 눈 사이로.
힘, 힘내다지요.
썰매를 타고 있는 기분.
너무 더고, 다니 위지부. 응?
상쾌도 하다. 그 다음에
예쁘지?
어떻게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알았어. 엄마가 해줄게. 이거 아 뜨거워요. 우주야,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후 불까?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여기다 보고 안녕하면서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음, 그리고 후 불어.
후.
그렇지.
우와.
한 번 더. 어이구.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이구, 잘한다. 잘했어.
우와, 박수.
박수.
이제 먹을까?
응, 응.
케이크?
<laughs>
우와.
와,
Give me five. 예.
땀도.